일본의 주력 수출 상품이 지난 이십 년간 일상용품과 식품으로 바뀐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티비 수출이 칠십육 퍼센트 급감하는 등 가전시장에서 한국과 중국의 주도권을 빼앗긴 결과로 분석됩니다. 이십칠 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이천이 년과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수출 금액을 비교한 결과 전자제품의 수출이 반 토막 났는데요. 반면 화장품, 과일 등 일상용품과 식품 수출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 년과 이천이십일 년은 달러당 환율이 백삼십 엔 안팎으로 비슷했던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수출 총액은 약 팔백이십사조 원으로 이천이 년보다 일 점 육 배 늘었습니다. 반면 전자제품 수출이 크게 줄어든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티비 수출은 이천이 년보다 칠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음향기기와 사무용 기기는 각각 팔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오토바이 수출도 이십 년 새 사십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라이벌의 점유율을 빼앗기거나 디지털화로 사용 빈도가 급감한 품목들의 감소폭이 컸다고 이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일본 최대 수출 품목이 자동차와 철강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일본의 자동차 수출 대수는 삼백팔십일만 팔천구백십 대로 이천이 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수출 금액은 이십 년 전보다 이십이 퍼센트 늘었지만 전체 수출 증가율을 밑돌았습니다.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엔화 강세를 피해 생산 거점을 해외로 옮기는 어웨이 전략을 펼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지난해 혼다는 사백십사만 대 가운데 팔십오 퍼센트인 삼백오십일만 대를 해외 공장에서 생산했습니다. 닛산 자동차는 삼백삼십구만 대 가운데 이백구십사만 대를 해외에서 만들었습니다. 일본 자동차 회사 가운데 자국 내 생산 비중이 높은 도요타도 해외 생산량이 오백팔십일만 대로 국내 생산량 이백칠십육만 대보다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가전 수출품의 빈자리를 채운 것이 생활용품과 식품이었습니다. 화장품 수출은 이십 년 새 십일 점 칠 배 늘었습니다. 일본의 화장품 기업 시세이도는 천사백억 엔 이상을 투자해 도치기현, 오사카부, 후쿠오카 등의 세 개의 공장을 세웁니다. 시세이도가 일본의 생산 거점을 신설하는 것은 삼십육 년 만입니다. 오오타니 마사히코 시세이도 사장은 화장품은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안정성이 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본의 생산 거점을 둬야 한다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차와 과일은 각각 십사 점 일 배, 육 점 육 배 증가했습니다. 일본의 농산물 수출 규모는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충격을 극복하면서 지난해 처음 일조 엔을 넘어섰습니다. 일상용품과 식품은 일본에서 생산했다는 점이 해외에서 품질 보증서로 통하기 때문이라고 이 신문은 설명했습니다. 아베노믹스라는 아베의 경제정책은 결국 속임수였다. 아베 신조 총리는 전후 최강의 권력 기반을 유지하며 헌정 사상 최장수 집권을 했지만 국가 미래를 좌우할 성장 전략 실현에 중차대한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다.
이러한 비한이 계속되자 성장 동력을 찾지 못한 일본 경제에 잃어버린 삼십 년을 넘어선 잃어버린 사십 년의 경고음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 년간 일본 경제를 지배해온 아베노믹스에 대해 냉엄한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부활의 필수적인 개혁과 혁신 대신에 구사한 헬리콥터 머니 정책이 성장 잠재력을 오히려 더 훼손했다는 전문가 분석과 보도, 서적 출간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매체 겐토샤 골드 온라인은 십칠 일 경제 저널리스트 오카다 유타카의 신랄한 아베노믹스 비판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오카다는 일본 최대 경제신문 니혼게이자의 기자로 출발해 티비 아사히 부사장까지 지낸 베테랑 경제통 언론인입니다. 오카다는 결국 아베노믹스는 속임수였다는 전 금융당국 간부의 말을 통해 아베노믹스의 실체를 규정했습니다. 아베노믹스 기간 중 일본 경제의 가장 큰 과제인 디플레이션 탈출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생산성은 오히려 감퇴했습니다. 이는 가뜩이나 바닥으로 떨어진 일본의 잠재 성장률을 더욱 밑으로 끌어내렸다. 오카다는 당장의 경기와 고용은 유지했지만 미래를 열어줄 경제 프레임의 개혁은 뒤로 미뤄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사회보장 정책에서도 아베노믹스는 미래 청사진을 제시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마땅히 이뤄졌어야 할 개혁이 지연된 것은 일본 경제의 치명적인 해악으로 꼽힙니다. 금융완화와 재정 확대에만 지나치게 의존한 결과 채산성 낮은 기업이나 업종의 퇴출이 원활하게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일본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인 전자제품과 자동차 산업마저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이라며 이러한 와중에 일본에 진출한 삼성과 현대차가 재조명받고 있는 이유는 일본은 몰락하지만 우리 기업은 성장세를 탔기 때문이다. 일본 언론들은 한국인들의 이러한 성장이 어떻게 가능한 거냐며 분노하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자산소득 배증 플랜이 튀어나와 투자를 활성화하려 하지만 우선 크게 투자할 자금을 가진 사람들이 투자하면 손해보는 정책만 내놓았지. 신규 소액 투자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소득이 확실히 증가하는 정책은 내놓지 말고 기업에 맡기는 게 낫다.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투자 리스크와 투자에 의한 이익을 나란히 나타내야 하고 신규 투자가가 투자하고 싶은 여력을 주는 것이 최초의 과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왠지 세 등의 이익을 거론하는 것만이 선행해 투자가의 이익 환원의 길은 보이지 않는다. 지디피는 국민의 풍요 그 자체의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를 증진하는 것이 정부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새 자산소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산소득이 늘어도 지디피는 늘지 않습니다. 즉, 자산소득이 늘어도 국민은 풍요로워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디플레이션 하에서는 지엔아이와 지디피는 trade-off일 수도 있습니다. 직장인의 경우는 이직을 하는 정도밖에 선택지가 없는 건가?
애초에 회사 이익이 늘지 않으면 급여로 돌아갈 돈은 없다. 회사 이익을 늘리려면 주요 상품 등의 매출을 늘리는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그 상품의 구매량이 늘어나야 한다. 결국 일반인이 여러 가지 소비를 늘리지 않으면 소득이 늘지 않을 것이다. 경제적으로 완숙한 일본에서는 고도성장기와 같은 소득 배증은 어려울 것으로 생각한다. 그리고 현재의 내수를 지금의 일본 인구가 절반이 되어도 할 수 있다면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 원래 금융투자란 리스크를 떠안는 것이다. 버블 붕괴로 빚을 진 일본인은 많이 있었지. 리먼 사태에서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부동산 투자에 손을 대살 집을 잃은 미국 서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따로 투자 손실을 정부가 보증해준다면 좋겠지만 당연히 이건 자기 책임 취급이 됩니다. 개인의 판단만으로 하는 것은 제멋대로입니다만 이것을 정부가 권장하는 것은 어떨까요? 많은 일본인이 요구하는 것은 리스크로 한 머니게임이 아니라 급여 인상이잖아. 그냥 개인과 프로, 기관 투자가 중 어느 쪽이 승률이 높으냐는 얘기도 있는 것 같다만 나에게는 외국계 기관 투자가에게 국민예금 올려요라는 식으로 밖에 들리지 않네. 인사 파견업계에 규제를 걸어야 한다. 복잡하고 괴기한 세제도 이해하기 쉽게 시정해야 한다. 목적세가 목적 이외의 일에 쓰이다니. 국회의원 머릿수도 너무 많다. 정당 내부에서 권력 항쟁할 여유는 필요 없어. 고액 납세자, 생활보호 수급자, 분류하는 의미가 없음을 국민은 이해해야 한다. 기어가는 형평성과 인생 어디에서 미칠지 모르는 병 등으로 굴러떨어질 수 있는 사회안전망에 대한 관용성도 필요하다. 저출산 대책, 주 노동시간이나 출근이나 육아휴직 등의 이해와 literacy 향상, 회사 내의 임금체제 재검토, 톱과 신입 사원의 차이를 좀 더 이뤄야 한다. 자산이 일부에 치우쳤으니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요? 자산의 분모가 작으면 배로 증가해도 고작이죠. 그리고 장래의 불안 요소가 크기 때문에 예적금으로 굳어져 있을 뿐 자기 책임으로 투자할 수 있는 안정감이 없기 때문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요? 부유층 우대 세제를 고쳐 자산 분배, 소비세 감세의 내수 확대, 경기 부양책을 통한 국내 경제 안정이 안 되는 한 투자가 투기가 될 수 있다. 호자의 잉여 자금으로 근근히 투자하거나 적극 투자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대다수인 것 같다. 자산소득 두 배는 따로 서민소득을 늘리기 위한 발언은 아닌 것 같은데 투자 같은 건 보다 밑천을 가진 사람이 더 많이 벌 것이고 대개 국내에서 말하지 않고 영국에서 말하는 시점에서 해외 투자가를 위한 어필이지. 투자라고 하는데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산업이 없으면 무의미하게 느껴져. 국내 산업의 장래 성장을 기대하는 투자인가. 소식 마치겠습니다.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